화장 다 지워졌는데. 지워진 김에 일단 화장실.
에?
일단 벗으면 안 돼.
이 와중에 또 개그 욕심은.
화장실로 가볼까?
화장실? 왜?
같이 씻으러 가요?
아니, 난 내일 씻고 싶어.
아, 벌써 거절한 거야?
난 그냥 내일 씻고 싶어졌어.
대단하니.
대단해.
대단한 사람인데.
오, 대단해.
보통 인간이 아닌데 <laughs> 내가 보니까.
아니, 일반적인 범주가 아닌데.
어?
그럼 오늘 같이 씻지 말고 내일은 내일 같이 씻자 우리 그럼. 약속?
한 발 양보했어요.
아, 참 대단하다. 같이 씻는 거 내일 씻어서.
아유.
대단해.
행복하게 잘 살아보자.
응.
사랑해.
사랑해.
지독한 사랑이다 정말.
진짜 와, 인정한 인정.
이제 남편이랑 저랑 서로 다른 걸 알았으니까 이걸 서로 한번 이해해 보려고 하고 그 방법대로 한번 대화도 해보고 그러면서 바뀌어가고 싶은 생각이 정말 많이 들었어요.
웃으면서 행복하게 잘 살 수 있게 저도 이제 소연이한테 노력을 더 많이 하겠습니다.
그래. 눈이 빨간 게 아주 에너지가 넘치게 생겼어요.
누구예요, 누구?
예, 예. 눈동자 봐요. 아주 눈이 빨개요. 지금 막 충혈도 있다고 지금 막 욕구가 넘쳐가지고. <laughs> 웃겨?
아니 그럼 두 분 그 상담 이후에 이제 문제점을 좀 알았으니까 지금은 좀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? 방식이 좀 달라졌어요 이제? 두 분 그 상담 이후에 이제 문제점을 좀 알았으니까 지금은 좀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? 방식이 좀 달라졌어요 이제?
아직 완벽하게는 안 됐는데 이제 좀 아이 메시지를 해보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어요.
저는 이제 여전히 소연이랑 똑같이 이제 같이 샤워도 하고 싶고 같이 이제 좀
샤워 포기 못해.
샤워 무지하게 좋아하네. <laughs> 같이.
그래도 이제 상담을 받고 나서는 한 번 더 이제 소연이한테 물어보게 되는 계기가 확실히 생긴 것 같아요. 뭐 하기 전에도
좀 침착하게 조금 있어봐. 침착하게 있으면 우리 저 소연 씨가 알아서 오빠 하면서 뭐 이렇게 좀 다가갈 수 있게. 그냥 가가지고 먼저 뭐 할래? 이거 뭐 싫어 말어 이러지 말고.
이렇게 하다가 딱 안 하잖아. 그럼 되게 되게 서운하다 또.
아니 그러니까 왜 이렇게 급해? 나이도 어린 사람이. 아유.
우리 두 분이 예전에는 이렇게 마음보다 몸이 앞서서 이렇게 서로가 알아갔다면 이제는 서로의 마음을 조금 더 알아주고 이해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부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진짜 응원할게요.
두 분 행복하세요.
행복하세요.